안녕하세요 여러분, 알렉스입니다. 오늘은 어, 오프화이트 러그를 깔라 그래요. 그래서 사실은 어, 되게 갖고 싶었던 물건인데 막 안 나오다가 우연히 오프화이트 러그가 이렇게 딱 매물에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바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사무실인데, 사무실이자 저희 어, 지금은 놀이터입니다. 그래서 이 넓은 사무실 이 가운데 크게 깔려고 그래요. 그래서 바로 이 녀석, 이 녀석입니다. 자, 오늘은 러그 언박싱이야. 자, 보면 봐봐. 이케아, 이케아에서 만든 거고요. 이걸 이렇게 보여줘야 되나? 아, 어렵다. 그리고 이백에 삼백, 이백 센티미터, 삼백 센티미터. 그러니까 가로가 삼백, 세로가 이백. 그리고 디자인은 버질 아블로가 했어요. 그래서 keep off라고 적혀 있습니다. 보여? 이렇게? 잘 보여? 음. 이백 센티미터, 삼백 센티미터. 그리고 제가 몰랐는데 여기 봐봐. 여기 keep off에 버질 이천십구라고 적혀있고 keep off 이케아 아트 이벤트 이천십구. 사실 이것도 발매할 때 줄을 쓴 다음에 뭐 당첨권을 받았다고 그래요. 응모권? 일 번부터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좀 수량도 한정적으로 나오고 또 그랬다고 합니다. 지금 금액대가 이게 발매가 삼십구만 구천 원이었는데 백만 원이 넘어요. 하지만 의미가 있다고 저는 생각됩니다. 자, 그러면 바로 언박싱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저는 이렇게 케이블 타이가 이렇게 빡빡하게 있는지 몰랐어요. 이거 제거하고, 와, 와, 엄청 무겁네. 생각보다 많이 무겁다. 으이, 우와, 거의 다큐, 다큐멘터리인데? 이거는 잘 보관을 해둬야 됩니다, 항상.
와, 여기 보면은 혹시 미래에 여러분들이 누가 구매할지 모르니까 보여줄게. 어떻게 생겼는지. 자, 보면은 여기에도 이렇게 keep off라고 적혀 있어요. keep off. 그리고 이케아라고 적혀 있고, 정품 구매하시는 거 한번 볼 때 한번 잘 보세요. 이게 이렇게 되어 있는지 없는지. 그 다음에 네, 뭐 여기 뭐 여러 가지가 적혀 있네요. 한국어도 적혀 있고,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언박싱 해볼게. 생각보다 많이 있는데. 우와, 야, 이거를 어떻게 뜯어야 되나? 이걸 뜯는 게 낫나? 말려 있어. 뭐. 우와, 우와, 우와. 아, 이렇게 뜯나봐. 이렇게. 오, 자르는 게 아니었어. 여기도. 우와, 대박이다. 이야, 어, 되게 크다. 어, 여기서 스트레칭 해도 되겠는데? 어, 요즘에 어, 스트레칭을 해봐야 돼. 오, 괜찮을 것 같아. 근데 여기다 흘리면 안 되겠다.
이런 데 커피나 와인 같은 거 쏟으면 이제 작살 나는 거지.
어, 그 새끼, 그 새끼는 뒤지는 거지. 놀러 왔는데 만약에 뭐, 그 뭐야, 커피를 쏟았다 여기다가 그러면 뭐 혀로 할게 해주겠어. <laughs> 혀로 세탁할 수 있게끔 해주겠어 내가. 그래서 진짜 실제로 어떤 카페를 갔는데 이게 있는 거야. 밟지 말래.
keep, keep off야 말 그대로.
<laughs> 어, 진짜 keep off야. 꺼지래. 실제로. 진짜로. 아무튼 여러분, 오늘은 어, 오프화이트 버지라블로 그 뭐라고 해야 돼? 러그를 언박싱을 해봤습니다. 어, 되게 재밌네요. 처음으로 이렇게 무슨 가구 같은 느낌? 가구라고 해야 되나? 이걸 뭐라고 해야 돼? 뭐 이런 거를 한번 해봤는데 어, 굉장히 예쁜 것 같아. 앞으로 이제 사진 찍기 굉장히 좋은 것 같아. 사진 찍기. 음, 아주 기분이 좋아요. 자, 어때? 위에서 잘 찍히나 이렇게 딱 하면은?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거의 뭐 찍는 거지. 오늘 갖고 와봤어. 언박싱. <laughs> 어, 근데 이렇게 하니까 되게, 되게 뭔가 의미 있다.
음.
뭔가 좀 괜찮다.
인스타에 잘 나오겠다, 야.
어, 맞지? 뭔가 잘 나오지? 확실히 여러분들 이렇게 뭐랄까 언박싱 하면 재밌을 것 같아. 오 예! 나를 위해서 자기 만족을 너무 요즘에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 자기 만족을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돈을 너무 많이 쓰고 있어. 적자야 적자. 하지만 빚도 재산이다. 뭔 개소리야 이게. 어때? 짜잔. 오, 되게 사진 찍기 되게 예쁠 것 같은데? 맞지?
음. 디테일도 한번 볼까?
응. 이야, 짱이다. 확실히. 난 사진으로 봤을 때는 다 흑백인 줄 알았거든, 완벽? 완벽하게. 근데 흑백이 아니야. 약간 좀, 어, 살짝 푸른기가 있네. 그리고 사진으로 나왔을 때는 까만색과 흰색만 있는 줄 알았거든? 근데 색깔이 다 달라. 와, 회색도 있고 검은색도 있고 흰색도 있고 되게 다양하게 다 있네. 근데 신기하다. 근데 카페트를 가져왔는데 기분이 좋아. 나 사실 카페트 이런 가전, 가전이래. 뭐라고 해야 돼 이런 걸.
가구?
가구? 이런 거를 그렇게 막 생각하지 않았는데 이거는 확실히 기분이 좋네요, 여러분. 근데 냄새도 좋아.
새 거니까.
약간 향수 냄새나.
그래?
아니, 그러니까 내가 한 건가? 자, 그래서 오늘은 되게 짧은 이케아 오프화이트 러그 언박싱을 해봤습니다. 언박싱이라고 하기보다는 좀 그냥 뭐라고 해야 돼? 어, 나 이거 샀어. <laughs> 그리고 보여주는 거지 그냥 이렇게. 아, 근데 걱정되는 건 뭔지 어떻게 다 하는지 모르겠네. 좀, 좀 고민이다 고민. 아무튼 이렇습니다. 자, 이제 조만간 사무실 인테리어를 제대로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안녕.